아빠 간다. 어?
다녀오세요.
음.
오늘 균이랑 놀 거예요.
온라인 수입 잘해. 네가 알아서 해, 그건. 자, 어서 오십시오. 장인정신입니다. 자, 이번 차량 그랜저, 아니 아니구나, k seven 차량이거든요. 맨날 케이 세븐하고 그랜저하고 헷갈린다니까. 전처리 작업 다 끝났고 이제 세라믹 도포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됐습니다. 지금 열 시 사십구 분이거든요. 어, 전처리 작업 다 끝났습니다. 어저께 작업한 차, 저 까마로 작업하고 요 차 조금 탈거한 다음에 손 조금 보고 갔거든요. 그래서 오늘 작업 속도 조금 빠른 편입니다. 그렇게 빠른 건 아닌데 그냥 조금 빨라요. 조금. 오늘도 문의 전화가 많이 오기 때문에 일을 하다가 말다 하다 말다 이렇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늦었지만 시간은 얼마 안 됐다는 거. 일단 차주분께서 차를 한 두 시쯤 빼주시기를 원하셨는데 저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때까지는 조금 음, 무리다. 근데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그래서 어제 조금 해놓고 갔습니다. 지금 요 상태라면 어, 두 시 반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어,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케이 파이브, 아니, 케이 파이브가 또 왜 나오나 이게. 죄송합니다. k seven 작업 끝나면은 어제 또 미리 입고된 차량, 그랜저 차량이 있거든요. 그 차량 이어서 작업할 겁니다. 그 차도 뭐 다 끝낼 건 아니고 내일 작업할 차량인데 밑작업 조금 하고 나서 퇴근을 할 거거든요. 그 차량은 신차로 그냥 입고된 게 아니라서 아마 청소 작업할 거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끝나는 대로 그랜저 올려서 바로 연결해서 하는 걸로 할 겁니다. 밑작업은 다 아시죠? 부식 발생이 쉬운 용접 부위들, 그리고 저 접합 부위들 녹진한지 방충 처리 밑작업 충실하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은 마스킹 처리, 이런 식으로 마스킹 처리를 완료해 줍니다. 여기까지가 전처리 작업이 끝나는 거예요. k seven 그랜저 요거는 밑작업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수월하게 작업 다 끝났거든요. 그리고 휀다 방음까지 추가하셨습니다. 휀다 방음, 휀다 커버 밑작업하는 거는 아까 전 영상에 제가 살짝 찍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렇게 밑작업까지 다 완료됐습니다. 그러면 이거 세라믹 도포 전체적으로 다 하고 휠하우스 커버 역시 세라믹 도포까지 완료하면 이제 작업 끝나거든요. 완성된 모습 보여드릴게요.
자, 이제 건조 거의 다 됐거든요. 지금 열두 시 십이 분, 십이 분입니다. 저는 그동안 건조가 되는 동안 편집 조금 하고 있었고, 지금 이 차가 지금 소렌토인가 그런데, 이 소렌토가 언제 작업한 거지? 케이엠식스하고 같이 한 거거든요. 요즘 편집이 너무 밀려가지고 어, 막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. 이게 언제 한 거냐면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인데 십팔일 날 한 거거든요. 십팔일 날. 십팔일 날, 오늘 삼십일인데 지금 십팔일 날 작업하고 편집하고 있어. <laughs> 아, 죽겠다 진짜. 이거 빨리 빨리 쳐내야 되는데, 저희가 특히나 겨울철은 조금 더 바쁜 편이기 때문에 편집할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집에서 어, 조금씩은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자르는 정도만 하고 가게 와서 마무리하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도 잘 안 돼. 딱 편집할 시간은 건조할 동안, 언더코팅 건조할 동안 뭐 한 삼, 사십 분 어, 그때 편집 조금 하고, 나머지는 작업 다 끝나고 나서 또 조금 하고, 그리고 집에 가서 자르는 거 조금 하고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 편 이렇게 완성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제는 또 노트북을 또 안 가져갔어. 어, 왜 왠지 가져가기도 싫더라고. <laughs> 네. 근데 지금 건조 다 됐으니까 마스킹 제거하고, 그러면은 한 두 시 정도면은 끝날 것 같아요. 두 시 정도면은. 지금 실내 온도 확인해 보시면 사십일 도거든요. 그래서 안에는 상당히 따뜻합니다. 이렇게 열 주면서 선풍기로 같이 말리거든요. 펜다방을 추가하셨기 때문에 펜다까지 작업 다 하고 이렇게 말리고 있고, 다 말랐어요.
방금 밥 먹었거든요. 오늘 그래도 그나마 일찍 먹은 겁니다. 지금 시간 한 시 이십삼 분인데 밥 다 먹고 작업 다 끝나고 이제 조립만 남았으니까 작업 빨리 끝난 거죠. 어제부터 했기 때문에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손님하고 통화했는데 한 두 시쯤 되면은 오실 것 같고, 그러면은 차량 바로 출고할 거고, 그러면 이제 바로 퇴근을 할 거냐? 그건 아닙니다. 지금 아직 밑에 대기에 있는 차가 두 대가 더 있거든요. 그랜저 한 대 있고 트레일블레이저 한 대 있고 이렇게 두 대가 더 있기 때문에 어, 순차적으로 당연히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랜저 올려가지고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겁니다. 그랜저 자, 차량이 원래 내일 작업이거든요. 내일 작업인데 오늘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놓을 거고, 그러면은 내일 또 그랜저 빨리 끝날 거잖아요. 그러면 트레일블레이저 <laughs> 올려가지고 또 하는 데까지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. 뭐 어차피 시간적 여유도 있고 그냥 바로 집에 가기보다는 할 수 있을 만큼 하고 나면은 다음날이 저희가 편하기 때문에 또 혹시나 또 변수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랜저는 작년 팔월인가 출고된 차량이라서 아마 청소 작업도 진행을 해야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신차로 입고된 차량보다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올려서 오늘 밑작업까지만 하든지 뭐 마스킹까지만 하든지 뿌려놓고 퇴근하고 내일 조립하든지, 그거는 저희 상황 컨디션에 따라 틀리겠지만 어쨌든 조금 해놓고 갈 거예요. 완성된 모습 확인해 보시면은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최대한 신경 써서 작업을 했다. 정성을 가득 실어서 꼼꼼하게 진행을 했구나 라는 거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볼트 하나하나 깔끔하게 마스킹 작업 다 완료했고, 여기 보시면은 방충 처리까지는 도포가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부식 발생이 쉬운 부분들은 밑작업, 녹전한 이제 방충제를 이용해서 충실하게 보호를 한 번 더 한 다음에 언더코팅까지 도포를 했고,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추후에 정비를 받으실 때도 전혀 이상이 없도록 이렇게 밑작업 확실하게 한 후에 세라믹 도포까지 이렇게 완료했거든요. 자, 요런 작업들이 정성이죠, 정성. 정성이 없으면 이런 시공 자체가 조금 힘듭니다. 시간이 많이 걸리는 과정들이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작업을 해야 돼요. 뭐 저희는 뭐 맨날 하는 일이다 보니까 뭐 크게 그런 건 없는데, 그래도 하다 보면은 아, 요거는 좀 지친다 이런 차량들 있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, 콜로라도, 그 다음 트래버스, 그 다음 frame body 차량들, 수입 차량들 이런 것들. 그 중에서 제일 일 등이라고 보면은 콜로라도 일 등, 일 등. 이번 차량 휀다 방음까지 추가하셨기 때문에 휠 하우스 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했고, 이너 왁스 도포된 모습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k7, 그랜저 뭐 하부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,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차량 아니거든요. 어, 프론트 마찬가지 용접 부위, 접합 부위가 많은 부위로서 기본 전처리 충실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언더코팅까지 작업을 다 완료했습니다. 이제 작업 다 끝났으니까 바로 조립할 거고, 끝나는 대로 바로 그랜저 차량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